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웹툰 작가 수입 여러분 많이 궁금하시죠? 그래서 오늘은 작가들이 과연 얼마를 벌고 있는가? 여러분들 최근에 뭐 기안84가 뭐 어디 지역에 뭐 40억대 빌딩을 샀다 뭐 이런 뉴스로 많이 화제가 됐는데, 사실은 이제 탑 작가들이 얼마나 많이 번다라는 거 많이 조금씩 요즘에 많이 공개되고 있어요. 근데 뭐 그러면은 뭐 그렇지 못한 작가들은 얼마를 버는가 뭐 여러 것들 그런 것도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고, 또 우리가 이제 AB가 이제 엔터테인먼트를 운영하면서 실질적으로 작가님들이 일반 작가들이 얼마를 벌고 있는가라는 것도 어느 정도 알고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좀 자료를 준비했습니다. 그걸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의 이제 궁금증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저 기안84 요즘에 뭐 TV에서 뭐 예능 프로에 많이 나오잖아요. 이렇게 이제 웹툰 작가님들이 이제 예능 프로에 나오고 이렇게 연예인 활동하는데, 이런 분들을 이제 저희가 웹툰테이너라고 이렇게 불러요. 그래서 이분이 이제 뭐 이제 웹툰으로서는 패션왕, 또 이제 복학왕 이런 걸로 왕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. 웹툰 수입이 방송 수익보다 한 10배는 많다 이런 얘기를 이분이 직접 하셨어요. 근데 이분도 처음에는 월 60부터 시작했다고 합니다. 여러분 이제 시작이 항상 요렇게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. 두 번째 작가입니다. 여러분 최근에 우리가 본 영화, 유명한 영화 뭐죠? 바로 신과 함께. 또 뭐 슬럼프에 좀 빠져가지고 계신 우리 작가님이 있다면요, 힘내시고요. 저희 AB가 응원하겠습니다. 네, 화이팅입니다. 더 산업이 커짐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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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. <laughs> 두 번째 오니까 어때?
두 번째 아닌데.
그럼 몇 번째지?
엄청 많이 왔는데.
엄청 많아. 그러면은 애니복스 올 때마다 어떤 생각이 들어?
몰라.
몰라? 그래, 너 안 되겠다. 다음에 준비해서 찍자.
<laughs>